양파 생으로 먹어도 될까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은하의 진료실 이야기. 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은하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일상 속에서 자주 접하는 식재료, 바로 양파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양파는 무조건 생으로 먹는 게 좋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하지만 과연 그 말이 모든 사람에게 다 맞을까요? 진료실에서는 다양한 건강정보를 가지고 상반된 이야기를 들고 오시는 분들을 자주 만납니다. 양파를 매일 생으로 먹으면 혈관이 깨끗해진다던데요. 양파즙을 공복에 마시면 몸이 좋아진다던데요. 그 질문에 저는 이렇게 답합니다. 좋기도 하지만 반드시 조심해야 할 분들도 계십니다. 양파는 수천 년 전부터 사용된 아주 오래된 식품입니다. 고대 이집트 벽화에도 등장하고 우리나라에서도 한방에서는 양파를 옴포라고 불렀죠. 이 양파가 가진 대표적인 성분은 퀘르세틴 큐이알씨티아이엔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이 성분은 혈관 내 염증을 줄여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효과가 있어 고혈압, 고지혈증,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께 매우 유익합니다. 또 양파의 매운맛 성분인 알릴, 프로필 디설파이드는 혈액을 묽게 만들어주는 기능도 해요. 그러니 건강을 생각하시는 시니어 분들께 양파는 정말 훌륭한 음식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어떻게 먹느냐가 건강을 좌우한다는 겁니다. 생양파는 확실히 강한 효능을 갖고 있지만 그만큼 자극성도 매우 강합니다. 실제로 저는 진료실에서 속쓰림, 위염, 역류성 식도염을 앓고 있는 분들이 양파를 매일 생으로 먹고 있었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좋다고 해서 먹었는데 속이 더 불편해요. 이런 말들을 하시죠. 특히 공복에 생양파즙을 드시는 건 위 점막을 손상시키고 속쓰림이나 위산 과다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첫째, 익혀서 드세요. 익힌 양파는 퀘르세틴이 일부 줄어들긴 하지만 소화는 훨씬 쉬워지고 위장에도 부담을 덜 줍니다. 둘째, 기름과 함께 드세요. 퀘르세틴은 지용성 항산화 성분이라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흡수율이 더 좋아집니다. 예를 들어 올리브유에 볶은 양파 또는 계란과 함께 만든 양파 오믈렛은 혈관 건강에도 매우 좋고 소화도 잘 됩니다. 셋째, 차갑게 숙성된 양파는 피하세요. 양파 장아찌처럼 오래된 양파 식품은 특히 위산이 약한 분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가급적 신선하게 익혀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반대로 양파와 같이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은 무엇일까요? 대표적으로 마늘입니다. 양파와 마늘은 모두 강력한 항균 작용과 혈액 희석 효과가 있지만 같이 먹으면 위에 부담이 너무 크고 혈액 응고 지연으로 인해 출혈성 질환을 앓는 분들에겐 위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파와 꿀을 함께 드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 조합은 단기적으로 감기 예방이나 기침 완화에는 좋을 수 있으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겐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양파는 분명 좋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몸이 점점 약해지는 육십 세 이후 위장 기능과 소화력이 떨어지는 분들에게는 음식의 섭취 방법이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냥 좋다고 먹지 마세요. 내 몸과 건강 상태에 맞는 섭취법을 아는 것, 그게 진짜 건강한 식생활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건강한 식생활에 대해 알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양파를 드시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을 위해 더 쉽고 정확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